레벨 60 게타 가져갑니다. 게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빠바바바바. 오, 빨라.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우와 쉣. 저기 가볼게요. 저희 이벤트 하러 가야지. 아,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아, 여기 떨어지는 거구나. 나와줄래? 어씨, 나와줄. 어씨. 뭐야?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요령 알았으니까. 어? 잠 이거 형님들 다 깼어요? 잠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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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빠! 대충 말, 아, 씨. 우와, 진짜. 우와, 아, 점프 한 번 더 있어. 심리, 아! 아씨! 우와, 진짜. 다 왔어. Yes. 이거지? 아, 이번엔 이제 족밥이죠. 이제 다 알았어. 컷! 하고 족밥이에요. 한 번만 더 하면 되죠? 수비루밥두. <laughs> 우와! 어! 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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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다 왔네, 다 왔네, 다 왔네. 아! 아, 이거 이딴 이벤트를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도대체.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말 거야, 올 거야, 말 거야, 올, 올, 올 거야, 올. 아, 진짜. 아, 정말. 아, 됐어, 됐어. 어우. 빠르게 깬 걸로 편집해놔야지. 아우, 힘들었다. 엘나스 가서 화이트팽 좀 잡아봅시다. 팽이 이 두 방이 뜨는지가 중요해. 아, 게타 끼니까 이제 시프 같다 뭔가. 신기타도 좀 그런 느낌이 있긴 했는데. 형님 잠깐 데미지 확인해봐도 되나요? <laughs> 몰래요? <laughs> 화팽 두 방 나온다. 두 방 나와, 두 방 나와. 개꿀이야, 개꿀이야. 좋아, 좋아, 좋아. 좋은데? 차벌 9인구 좀 해볼게요. 게타 지존 간지시네요. 게타 멋있네요. 아, 빨리 용천권 끼고 싶다. 데미지 잘 나와. 60 시프 확 두 방입니다. 제발 저 좀 뽑아주세요. 제가 더 잘할게요. 야. <laughs> 아이디가 <laughs> 제가 더 잘할게요. 너무 처절하다 씨. 아, 그림 맞추기 하기 싫은데. 감사합니다. 감사드린다. 만약에 60만 먹으면 바로 레벨업이네. 61로. 완전 개꿀이죠? 뭔가 설렌다. 오랜만에 차벌 파티 사냥이라니. 너무 설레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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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바로 경고 빨았습니다. 확두방 안 나왔는데? 사이다로 바꿨어요. 잘 밀어, 잘 밀어. 쥐돌이가 뭐예요, 근데? 쥐돌이가 어떤 걸 의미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몰라가지고 쥐돌이가 왜 쥐돌이인지 몰라. 그게 라츠 때문에 쥐돌이라고 하는 거야? 무봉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오스타. 저는 그 부분을 스킵해가지고 그때 당시 황제 육성했어요. 케이크 먹어가면서 38까지 찍었습니다. 퇴근하고 불금은 양치하면서 아가리 방송이죠. 딱 양치할 때만 보는 거야? 양치할 때만? 그럼 3분이 안 되겠네? 아, 좀 아쉽다 그거는. 근데 내가 여러가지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쥐돌이가 좋다고 해도 그 뭐냐 헌터 키울 때도 그때는 정식 루트를 타서 다 사냥해서 키웠거든요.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쥐도 별로고 그냥 동바산이 최고야. 거기 오히려 쥐돌이는 뭐 안 주잖아. 없잖아. 근데 동바산은 그래도 고목나무 수액을 계속 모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10개만 모아도 50만원이에요. 50만원 비싸게 팔리면 3만원씩만 팔아도 30만원이니까. 쥐돌이 은근 자리 잡기가 힘들더라고. 나는 45까지 동바산 했어. 5분 경험치를 재봐도 동바산이 최고야. 갑자기 길드원한테 잡혀서 이제 풀려났다고? 차벌 100만, 그러니까 50만 먹는다고 보시면 되시고, 헌터 52만, 어쌔신 100만 이니까 나보다 못 먹었네 여기가. 그리고 51만, 헌터. 내가 은근 잘 먹었는데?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잠깐 무릉을 들렸다. 어차피 이제 엘나스 넘어가려면 밑에 넘어갔다 가는 게 훨씬 빠르니까 5분 정도만 재고 초급 연습장? 그 집 인형? 거기 한 방 나올 것 같거든요. 5분 경험치 한번 재보고 바로 달려볼게요. 5분 가자. 한 방 나와요. 와, 지린다. 아, 살짝 삑이네. 여기가 솔플 고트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러프하게 사냥할 때는 진짜 좋을 것 같다는 딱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50 초반에 왔을 때는 오히려 904 가서 루나픽시 잡는 것보다는 어차피 두 방 나오는데 얘네가 훨씬 좋고, 한 방이 루나픽시가 나올 때는 루나픽시가 훨씬 좋고, 집인형이 한 방 나오면 여기가 훨씬 좋고, 그런 식으로 약간 구간을 나눠서 솔플 사냥터 결정하면 딱 괜찮겠더라고. 한번 봅시다. 29,900, 36만, 그러니까 35만 정도 먹네 여기서. 제가 좀 집중해서 사냥하긴 했거든요. 그런 것만 아니면 한 30만 정도 그냥 편안하게 먹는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 아, 그래도 게타 끼니까 기분 좋다. 또 리프레를 넘어가서 일단 골숲에도 가야 되니까 골숲의 그 믹스골렘 체력은 얼마 정도인지 한번 대략 파악을 한번 해보고. 되게 말 안 듣게 생겼네. 솔직히 말 안 듣게 생겼잖아. <laughs> 말 안 듣게 생기지 않았어? 형님, 코디 말 안 듣은 초딩 같아요. <laughs> 뭐라고 할까? 감사합니다. <laughs> 32살 청년입니다. 아, 화이트팽이 5800이란 말이야. 렙 58에. 스골렘이 아! 두 방 안 나겠는데? 25분까지 쳤. 오! 5분만 재볼게요. 두 방 나오는데? 두 방 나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 장공이나 나와라. 약간 10초 정도 더 때려볼게요. 얘네 그 뭐냐, 갈아버려 갈아버려. 두 방이 안 나올 때가 있긴 하구나. 아, 삑이야 삑. 그래도 이 정도면 나 빼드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뼈시프 27,900 괜찮은데? 왜냐면 여기는 기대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다 보니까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완전 훌륭한데? 나름 선방이에요. 예.